오빠, 와, 윤기 잘잘. 존맛탱. 짠. 팡임들 팡아, 안녕하세요, 고팡입니다. 오늘은 청량리에서 인사드릴게요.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청량리 강북교회 건너편에 있는 서울 뼈구이집이에요. 제가 여기를 한 10년 전쯤에 한번 먹어보고 못 먹었는데 안 본 새에 엄청 유명해졌더라고요. 그래서 확장도 하시고 엄청 좋아졌어요. 기대가 됩니다. 저는 여기서 아주 매운맛으로 2인분 주문했습니다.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아주 매운맛 뼈구이는 엽떡의 최고 매운맛 정도래요. 신라면 정도는 중간맛. 기대가 됩니다. 오랜만에 매운 거 먹으려고 하니까 엄청 설레요. 매운 거 엄청 좋아하거든요. 오늘은 새로 마실게요. 여기 참이슬 오리지널이 없대요. 식전주? 저 오늘 여기 오픈런 했어요. 오픈런. 12시 땡 하자마자 들어왔습니다. 짠! 좋아. 감사합니다. 기본찬이랑 서비스로 계란찜이 나와요. 계란찜 주는 집 사랑해. 계란찜 맛있겠다. 여기 뒤에 기차 지나가는 철길이 있어가지고 기차 지나가는 소리도 들려요. 와, 평일인데도 사람이 이렇게 많다고요. 막 들어오기 시작해요, 사람들이. 제가 제일 첫 번째로 오고 그 다음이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테이블도 들어왔어요. 계란찜 먹어볼까요? 계란찜 너무 포실포실하니 예쁘다. 계란찜에서 약간 재첩국 같은 맛이 나요. 여기 소주도 4,000원이에요. 요즘 소주 4,000원 찾기가 쉽지가 않아요, 진짜. 국물 진짜 시원해요. 이거 무슨 비법이 있는 것 같아요. 약간 진짜로 재첩국 같은 맛이가 나요. 약간 모시조개 국물 같은 맛이가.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나왔어요. 이것이 바로 뼈구이. 날치알 주먹밥. 뼈구이 아주 매운맛입니다. 이거는 정육을 할 때 이 뼈를, 살을 많이 도려내지 않고 정육을 하는 거라 갖고 살코기가 이렇게 많을 수밖에 없어요. 일단 주먹밥부터 좀 만들게요. 이야, 이게 때깔 보이소. 날치알, 마요네즈, 깨 몇 개만 만들고 그냥 퍼먹을 거예요. 짠!
와. 장갑을 장착할 필요가 없었네요. 완전 후두후두후두 그냥 이렇게 흐드러져요. 흐드러져. 이거는 제가 생각에는 한번 찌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하신 것 같아요. 장갑 필요 없어요. 그냥 이렇게 싹 발려요. 약간 매운내가 막 올라오기 시작해요. 일단 계란찜을 좀 누르고. 봐봐요. 와, 윤기 잘잘. 존맛해. 내가 왜 이 집을 잊고 있었을까? 미치겠어. 내가 너무 좋아하는 맛. 매워. 매워요, 매워. 살을 이렇게 발라요. 주먹밥에다가 올려요. 올려요. 주먹밥이 너무 큰데요? 아, 내가 왜 이 집을 잊고 있었지? 응? 응? 아, 바른 거 보여드릴까요? 잔잔하고. 근데 왠지 이 음악 소리보다 이 철기 소리가 더 좋아요. 짠. 이거 봐. 살 많은 거 봐요. 캡사이신이 목젖을 딱 쳐요. 저도 딱 맞는 게 엽떡 최고 매운맛 정도가 이 정도인 거. 저도 옛날에는 엽떡 시킬 때 사장님 100%인데요. 사람이 못 먹을 정도로 맵게 해주세요. 이렇게 먹곤 했었거든요. 젊었을 때. 지금은 못 먹죠, 그렇게. 좋네. 너무 맛있네. 몰라. 매워. 사람들 계속 들어오네요. 점심시간이라서 점심 드시러 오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아, 주먹밥을 너무 크게 만들었다. 매울 때 계란찜. 아이고. 이게 근데 한국스러운 매운맛은 아니어가지고 뭐가 탁 찌고 잠깐 매운데 금방 또 가라앉아요. 계란찜 한 번 먹으면 가라앉아요. 짠! 아, 이거 봐. 이렇게 살짝 태워가지고 불맛도 나고. 매운맛만 있지도 않아요. 달달하면서 매워요. 근데 이거 정육하시는 분이 진짜 살 진짜 이렇게 도톰하게 잘 살리셨다. 제가 유명한 감자탕집들은 그게 있어요. 그 뼈에 살이 진짜 많아요. 아, 이제 드디어 봄이 왔어요. 이제 진짜 본격적으로 좀 다녀볼까 해요. 아, 겨울 너무 추웠어요. 봄이 오니까 너무 좋네요.
또 매워. 살 발랐다 하면은 살이 이만치예요. 이만치. 이만치. 두께 보이세요? 두께? 이렇게? 묵직해, 묵직해. 큰오빠 결혼식장에 다녀오지 않았겠습니까? 전 명절인 줄 알았잖아요. 다음은 이제 너네 가야지. 남자친구는 있니? 없어요. 저 그냥 혼자 살게요. 그거를 한 30, 45번 들었어요. 와. 왜냐면은 저희 할머니 할아버지께서 11남매를 낳으셨거든요. 그래서 가족들이 진짜 많아요. 그래서 하나 일화가 있는데 할아버지께서 막 6시 내 고향 같은 데 나와가지고 11남매 낳은 그 부부로 나오신 거예요. 할머니 할아버지 때. 그래갖고 뭐 할아버지가 이렇게 장어 이렇게 사들고 가면서 여보 나왔어 이러면서 그런 것도 있고, 할아버지 칠순잔치 막 이럴 때 사진 찍잖아요. 단체 사진, 가족 사진. 가족 사진 찍으면은 식구들이 너무 많으니까 이렇게 찍고 사진 보면은 눈, 코, 입이 이렇게 점점점이에요. 점점점. 누군지는 우리는 알지만 보면은 그냥 점점점이에요. 사람 너무 많으니까. 그러니 큰오빠, 우리 장손 큰오빠가 결혼할 때 그 모든 분이 다 모였는데 30, 45번 결혼 안 하냐는 말 듣는 거 당연하죠. 네, 너는 언제 가니? 제가 결혼 못한 이유에 대해서 저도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뭐 돈이 없기도 하고 여유가 없기도 했고 제대로 된 사람을 뭐 만난 적이 있을 수는 있지만 뭐 아니었나 보죠. 짝이 아니었나 보지. 근데 뭐 그런 거 생각한들 뭐 하겠어요. 뭐 또 알아요. 또 뭐 멀지 않은 미래에 좋은 사람이 생길 수도 있는 거니까. 우리 친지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저 전에는 저희 오빠 먼저 가야 돼요. 그래서 저는 그 뒤에 갈게요. 언젠간. 사실 안 가고 싶지만. 짠. 맛있어. 먹어도 먹어도 맛있어요. 아침 나와. 쏙 깔끔. 와, 나 이렇게 이 뼈가 이렇게 야들야들한 거는 또 진짜 와, 먹다 보면 또 와요. 또 매운 게. 아, 왜 아직도 뜨거운 거야 얘는? 아. 매운 거 먹고 뜨거운 걸로 지져주잖아요. 그러면 싹 내려가요. 그럼 다시 시작. 귀엽다.
밥을 여기 양념에다 이렇게 조사가지고 밥에 비벼 먹어야지. 비비봐라. 네가 비비봐라. 양념이 조금 모자라는 것 같아. 그러면 뼈를 하나 더 바르면 돼. 이 낮술의 행복. 다음 테이블은 다 콜라나 사이다 이런 거 드시거든요. 나만 혼자 술 마시고 있거든요. 너무 행복해. 이거는 뭐라고 불러야 되지? 뼈밥. 뼈 맷밥. 맷뼈밥. 아, 뼈밥. 뼈밥이라고 부를게요. 잘 먹겠습니다. 주먹밥보다 훨씬 맛있어요. 꼭 이렇게 드세요. 이렇게 사. 그냥 이렇게 사. 근데 여기 살짝 마요네즈 찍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지 않아요? 마요네즈를 들고 다녀야 되나? 우리 엄마 매운 거 못 먹으니까 중간 맛으로 포장해야겠다. 또 신나게 먹다 보면 또 매워요. 아, 아파. 아, 운동 잘못해요. 그게 안 제쳐져요. 맛있다. 배민 들어왔는데 사장님이 못 들으신 것 같아요. 사장님 배민 들어왔어요. 네. <laughs> 여기 배민도 돼요. 포장 주문. 그리고 전화 주문하시면은 미리 포장해 놓으시니까 미리 전화해 주시면 또 그것도 좋아요. 왜냐면 차 낼 때가 마땅치가 않아요. 일단 중간맛 2인분 포장이랑 이것도 포장해 주세요. 네, 저희 가족 중에서는 매운맛을 환장하는 거는 저밖에 없어요. 우리 가족은 매운 거 못 먹어요. 그래서 엄마도 옛날에는 매운 거 진짜 잘 드셨는데 못 먹어요 이제. 나도 이제 못 먹어요. 아, 매워. 아, 막 소름 끼치네.
여기 청량 저쪽 현대코아 쪽으로 가면 할머니 냉면이라고 하나 있거든요. 근데 되게 오래된 냉면이에요. 제가 진짜 아기 때부터 다니던 냉면집인데 그 집에 온육수가 있거든요. 이건 진짜 다시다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진짜 진한 온육수가 있는데 그 차가운 매운 냉면을 먹고 그 뜨거운 온육수를 먹을 때 그 희열. 짠! 오늘 청량리에 있는 서울뼈구이 10년 만에 방문했지만 더 맛있어진 뼈구이 있어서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요. 매운 거 진짜 잘 드시지 않는 분들은 그냥 매운맛 정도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다음에는 아주 매운맛 말고 그냥 매운맛으로 먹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신 우리 팡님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신 분들 혹시 계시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그럼 저는 또 다음에 맛있는 안주로 만날게요. 안녕! 깜짝! 아, 매워.